차오! 오늘은 영어로 와, 쩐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가져와 봤습니다. 영어로 쩐다는 좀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요. 좀 더 원어민스럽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게 제가 한 세 가지 표현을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, sick 입니다. 우리가 아는 그 단어 맞아요. S-I-C-K. 첫 번째 뜻은 아프다인 거잖아요. I'm sick, I'm feeling sick, I'm feeling unwell 할 때 그 표현을 sick이 맞는데 이거를 좀 더 슬랭하게 쓰면은 쩐다가 돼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엄청 대단한 걸 했어요. Backflip 같은 걸 했어요. 그럼 그거를 제가 딱 봤는데 아, sick, wow, sick, 쩐다! 이렇게 하는 거죠. 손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줘요. 와, sick, sick, wow, sick. <laughs> 그렇게 하면은 와, 쩐다! Oh my god, 너무 쩐다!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, super. Sick은 슬랭이에요. 말 그대로. 그게 formal한 데서는 사용하지 못하고 그냥 친구들끼리 쓰거나 뭐 그런 건데 super 이거는 좀 친한 비즈니스 관계에서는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느끼기에는 뭐 아닐 수도 있어요. 저는 지금 미국 문화에 사는 게 아니니까. 아무튼 super 이거는 딱 super라는 단어에서도 알다시피 대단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어떤 단어 앞에 형용사처럼 쓰이게 되면 강조하는 그런 단어가 돼요. 예를 들어서 cool 이라는 게 있어요. Wow, that's cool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Wow, that's super cool 이러면은 강조를 하는 거예요. 와, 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단어가 되는 거죠. Wow, that's super cool, that's super awesome, that's super fantastic 이런 게 되는 거예요. Super. 세 번째, freaking. F R E A C K, F R E A K I N G. 이거는 약한 단어긴 한데 freaking. 이거는 사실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그 F 단어 그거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기는 한데 청소년기 때 쓰고 그 다음엔 안 쓰는 그런 단어예요. 왜냐면 어른들 앞에서 욕을 할 수는 없는데 너무 강조를 하고 싶을 때 청소년들 사이에서 이제 욕은 좀 있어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 나이대에 욕 쓰는 사람들을 멋있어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단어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형용사처럼 아무 때나 다 쓸 수 있어요. That's freaking cool. That's freaking awesome. That's freaking fantastic. That's freaking dirty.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어요. 다 강조를 하기 위한 그런 거니까. 쩐다라는 것 단어도 엄청 대단할 때 쓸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잖아요. 아무튼 그렇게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. Sick, super, freaking 이 세 가지 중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super라는 단어가 제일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상에서도 뭐 밥을 먹다가 이게 너무 맛있어요. Oh my gosh, this is super deliciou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잘 이거 그러니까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에요. Sick, super, freaking. 근데 freaking은 청소년 이런 거니까 이거를 잘 캐치해서 여러분들도 사용을 하시면은 좀 더 원어민스럽게 영어를 일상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차오차오!